성운아, 너 진짜 웃긴다.
성운아?
왜? 너 웃기다고.
아, 니 혹시 뭐.
왜 당황하고 그래?
아니, 네가 이름을 그리 다정하게 부르기까지.
뭐 이름 부르는 게 어때서? 성운아, 성운아.
아, 니네 좋아하나?
내도 갱상도 사람이다.
니 부산 사람이가? 억양 니 다시 해봐.
살아있네. 마, 친구 아이가.
이 영 이상한데?
마, 살아있네.
아니, 아, 저,
마, 지기노.
아니 그만 조용 좀 해라.
살아있.
알았다. 이거 뭐, 뭐가 자꾸 살아있는데? 니 살아있다. 빨리 뭐라 이거.